안녕하세요, 홈덕스입니다. 오늘은 치맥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요거 지금 맥주를 먼저 까고 있네. 저 클라우드에 빠져서 큰일 났어요. 지금 덕스가 아주 요즘 맥주에 푹 빠졌어. 자, 한사발이 하고 일단 자, 먹어라 빨리. 왜 안 먹니? 한사발이. 일단은 이 치킨은 여기 천안 남관리라는 곳에 스모프 치킨이라는 곳이에요. 원래 여기 후라이드가 은근히 맛있거든. 그래서 시켰는데 오늘은 조금 바빴나? 껍데기를 좀 많이 된 것 같아. 튀겼다고 그래야 되나? 어떻게 된 거라고 해야 돼? 좀 바삭바삭, 너무 바삭바삭하다? 요 정도. 그리고 이제 똥집을 또 시켰는데 저번에 너무 딱딱하다고 덜 튀겨달라고 하니까 <laughs> 정말 너무 덜 튀겨놨어. 똥집이 질깁니다. 그리고 좀 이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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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할 정도로 아, 기름져. 이게 기름이 잘 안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튀김옷이 오늘 잘못된 건가? 많이 이상하게 튀김옷도 딱딱하고 똥집은 튀김옷이 거의 없고 지금 먹고 있는데 소금에 찍어 먹었는데 아, 질겨가지고 표정 딱 변하는 거 봐봐. 좀 이따 표정 변할 거야 막. 저 스크럼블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 메추리알 스크럼블은 누구나 한 번씩 만들어 먹어야 하는 그런 음식이 됐습니다. 메추리알로 뭐 지단 만들고 스크럼블 만들고 뭐 이런 거 만들면 계란하고 다르게 정말 부드러워요. 어, 내가 요즘 많이 느끼고 있어. 메추리알이 이렇게 부드럽구나. 똑같은 음식을 했을 때도 이렇게 부드럽게 나오는구나. 뭐 이런 느낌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닭이 껍데기 빼고는 좀 안에 내용물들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여기도 그래도 나름 후라이드 맛집인데 여기 그것도 팔아요. 후라이드도 있고 옛날 통닭도 있고 그리고 피자도 파는 곳이야. 역시 이렇게 덕스가 있는 동네는 시골 촌동네라서 별걸 다 팝니다, 이 동네에. 일단은 뭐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 또 저걸 보고 있으려니. 근데 어제는 진짜 너무 느끼했어요. 어제 막 열심히 먹었는데 너무너무 느끼해가지고 진짜 정신을 못 차릴 뻔했는데 지금 또 다음날 보니까 또 먹고는 싶네. 이게 문제야. 치킨들의 문제. 참 이것도 문제야. 저기 뭐 많이 보이는데 딱 소세지 하나 있는 거 냅다 가져가는 것 좀 봐. 이 저러니 배가 나오지. 이 배가 안 나올 수가 없다니까. 저거 근데 스크럼블은 진짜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진짜 너무 부드러웠어. 제일 맛있는 게 스크럼블이었고, 그리고 그 다음에 맛있는 거 저 맥주. 자, 맥주가 최고입니다. 엄청 시원해. 그리고 이제 맥주는 계속 들어가더라고. 배가 부른데도 계속 들어가. 아, 난 어제 너무 신기했었어. 어제 뭘 먹었냐? 맥주 오백이 캔에 콜라 한 캔에 그리고 치킨에 햇반 한 개에 또 뭐 먹었지? 그리고 라면에 그리고 마지막에 보노보노 수프까지 먹었습니다. 요게 이제 순차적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. 미리 이제 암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이제 앞으로 생길 일들이야. 내가 이렇게 먹었다는 <laughs> 생길 일들이니까 잘 기억하고 계세요. 뭐가 먼저 나오는지. 일단 치킨은 먹었고, 그리고 스크럼블은 지금 먹고 있고, 그리고 맥주는 오백을 먹고 있어요 지금. 그러니 이제 남은 것들은 라면과 콜라는 안 나, 맞다. 콜라가 안 나오네. 이상하다. 있을 텐데 콜라가 안 잡혔나? 콜라가 있었을 텐데 콜라는 안 잡히네. 예, 이따 영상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콜라가 있으면 요때다 하고 얘기를 해줄 텐데 아직 콜라는 안 보이고 열심히 닭만 뜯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정말 느끼한 거 빼고 껍데기 딱딱한 거 빼고 닭고기는 맛있었다. 냄새는 그렇게 안 나고, 이게 닭고기에도 냄새나고 그런 집 좀 꽤나 있거든. 근데 이제 그렇지 않았다. 그러면은 뭐 닭고기는 성공한 거지 뭐. 반 이상은 성공한 겁니다. 그 정도면. 치킨집에서 뭐 닭 맛있으면 된 거지 뭐. 뭐 튀김 껍데기로 뭐, 뭐 닭 먹나? 그건 아니잖아. 저거는 애들이 좋아하는 그 뭐요? 팝콜? 팝콘처럼 생긴 뭐 닭고기에 콜라하고 같이 있는 그 팝콜인가 뭔가 거기에 있는 그 네모난 그건가 봐요. 팝콘 치킨? 뭐 이런 거. 근데 저게 제일 부드럽고 맛있더라고. 예, 그래서 이 치킨보다는 훨씬 더 좋았습니다. 저게 역시 가공품은 뭐 언제 먹어도 맛있는 거죠. 가공품은 최고지 뭐. 지금 이제 막 오늘은 이상하게 치킨이 잘 안 줄어. 줄어야 되는데 앞에 있는 동네 형하고 같이 먹는데도 치킨 이상하게 안 줄더라고. 저 형도 오늘은 배부르다 배부르다 그러면서 많이 못 먹어. 느끼하다 그러고. 오죽하면 라면을 먼저 먹자고 했을까 저 형이. 어, 라면 먹자고 그러더라고. 아니 평상시에는 그런 얘기도 안 하는데 어, 라면 먹자고 그래가지고 또 냉큼 가서 끓인 라면이라는 게 여기는 또 순한 맛밖에 없어요. 여기 내가 또 매운 걸 못 먹어서 어, 목 하나 꺼냈네. 너구리 순한 맛 했는데 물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거기다 무파마 수프 반을 섞었지. 그래가지고 뭐 무파마인지 너구리인지 알 수도 없는 그런 이름 없는 라면을 좀 어제 먹었죠. 그래서 저 목은, 닭은 난 진짜 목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저거 있잖아. 특수 부위로 닭고기 파는 데 가면 특수 부위로 해서 닭 목살 요런 거 좀 파는 것 같은데 어, 닭 목살 맛있어. 야, 닭 목살만 돼 있는 거 양념 돼 있는 것도 꽤나 맛있어요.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인터넷 뒤지면 나오니까 빨간 양념 말고 후추 양념 된 것도 맛있고 그냥 그런 것들이 꽤나 맛있습니다. 닭 목살은. 그리고 쫄깃쫄깃하고, 근데 잘못하면은 약간 그 비린내가 날 수 있습니다. 약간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까 그 비린내를 약간 즐기는 사람들은 닭 목살도 추천을 좀 드리죠. 그 약간 그거 있어. 무슨 뭐라 그러지? 약간 꿍꿍한 냄새? 닭의 냄새? 뭐 이런 냄새가 좀 있을 수 있어요. 왔네. 저거 왜 기울여서 저렇게, 아이고 아이고 저렇게 왜 흘리는 거야 도대체. 얼마나 열심히 보여주겠다고 저걸 저렇게 흘리고 있습니다. 덕스가.
아이고, 라면도 보더니 신났어. 아유, 또 침 나와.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요. 지금 이 순간에도. 라, 면만 보면은 그냥 그냥 미치겠어. 어, 있네. 콜라. 콜라 있었네. 저 콜라를 제가 먹었지요. 콜라도 먹고 맥주도 먹고 라면도 먹고 치킨도 먹고 지금 밥 햇반도 하나 먹고 마지막엔 보노보노까지. 아, 그 다 들어갔어. 내 뱃속에. 아주 그냥 어, 아주 올챙이가 되고 있습니다. 요즘에 너무 잘 먹고 다녀서 올챙이가 돼가고 있어. 근데 면은 그냥 항상 맛있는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는 면은 뭐 어쩔 수 없이 항상 맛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항상 행복하죠. 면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, 그거 그런 거 있잖아. 막국수, 뭐 국수 사리 이런 거, 요런 류도 상당히 좋아하고, 저는 이런 류들이 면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밥보다는 면이다. 뭐 이거는 제 철학입니다. <laughs> 밥보다는 면이다. 면은 너무 좋아해. 뭐 국수, 뭐 하여튼간 모든 면, 쫄면 뭐 다 좋아합니다. 저거 이제 스크럼블을 저기다 넣었는데 저기다 넣고 나니까 좀, 좀 좋은 게 스크럼블이 식었었거든. 딱 따뜻해지면서 약간 부들부들한 계란이 들어간 것처럼 뭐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. 저렇게 이제 나중에 식어서 맛없을 땐 저렇게 해먹는 것도 살짝 추천은 드립니다. 일단은 뭐 라면은 너무 열심히 먹고 있으니 지금 잘 먹고 있는 저 국물도 떠 먹고, 요럴 때까지 내가 할 말이 별로 없지. 그러면 구경이나 하는 겁니다. 저렇게 먹는 거 구경하는 게 참 제일 불쌍한 건데 내가 내가 나를 보고 있네. 일단은 이렇게 먹고 나니까 딱 보노보노 나왔죠. 보노보노 컵스프. 요거 진짜 맛있습니다. 요거 사다 한번 먹어보세요. 일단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고요. 여기까지 홈덕스였고요. 치킨에 보노보노 수프에 여러가지 많이 먹었습니다. 다음번에는 조금 더 맛있는 녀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요.